오늘 하루 잘 보내? 라는 아침 인사라던가 오늘 하루 잘 지냈어? 라는 저녁 안부를 묻는 SNS상 연락은 연인 사이에 흔히 있는 소통입니다. 그런 속삭임을 소홀히 하게 되면 상대방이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연인들이 싸우는 주제는 대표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연락 문제로 다투게 되는 경우가 베스트 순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냥 친구 사이라면 회사 동료랑 늦게까지 술을 먹다가 깜빡 잊어버려서 연락 안 한 일이 심각한 갈등을 일으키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연인 사이는 다릅니다. 오늘은 연락과 관련한 연인 사이 갈등을 해결하는 명쾌한 대화법에 대해서 사례를 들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후 연락을 하고 밤늦은 시간 잠들기 전에 한 번 더 연락을 해주던 B씨가 연락이 없자 A씨가 톡에 연락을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까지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A씨는 B씨의 연락 없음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자신의 존재 가치가 무시당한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B씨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연락이 없던 일이 몇 번 있었고 그때마다 이해해주고 넘어갔는데 이번만큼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척 화가 나다 보니까 버림받기 전에 버려야 한다는 생각까지 이르게 돼서 다음날 B씨에게 이별을 선언해버렸습니다. 이렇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대화를 해야 하는데 감정이 앞서다 보니 쉽지 않습니다. 나전달법을 활용해서 두 사람이 어떤 식으로 대화를 주고받는 게 좋을지 대화법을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해야 하는 것은 너를 주어로 해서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이 들을 때 비판받거나 비난받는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사람 다 나전달법을 사용해서 말을 해야 하는데요. 이때 한쪽에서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은 아, 그랬구나 라며 공감하는 반응을 해주면 좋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가 다 끝날 때까지는 그 이외에는 어떤 말도 하지 않는다는 원칙도 지켜야 합니다. A. 객관적 사실. 나는 네가 어젯밤 연락을 하지 않아서. 감정. 너에게 무슨 일이 있는 게 아닐까 염려되고 불안했어. 영향. 그래서 운동도 못하고 잠도 잘 자지 못했어. 바람. 다음에는 연락을 미리 해주면 좋을 텐데. B. 공감적인 반응. 아, 그랬구나. 운동도 못하고 잠도 못 잤어? 불안했구나. 객관적 사실. 어제 나는 퇴근하고 나가려는데 과장님이 일을 시켜서 늦게까지 일을 했어. 그리고 친구에게 급히 달려가느라 연락을 못했고 유학 갔다 귀국한 친구랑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많이 취하다 보니까 계속 연락할 여유가 없었어.
감정, 술을 마시면서도 연락을 못해서 나도 마음이 불안했어. 바람, 다음에는 신경 써볼게. A. 공감적 반응. 아, 그랬구나. 바쁘고 힘들었구나. 객관적 사실과 감정. 나는 너의 연락이 제때 없으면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가 불안해하는 것 같아. B. 공감적 반응. 그렇구나. 연락이 없으면 불안하구나. 바람, 다음엔 더 신경 써서 연락을 해볼게. 이렇게 대화를 하고 나면 A의 불안감은 감소하고 신뢰감을 금세 회복하게 될 겁니다. B도 비판받거나 비난받는 기분이 들지 않으니 연락을 할 수 없었던 사실을 마음 편히 이야기하고 그때 마음이 걸렸다는 감정을 나눔으로써 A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꼬리를 달지 말고 아, 그랬었구나 정도의 말로 공감하고 이해한다는 표현을 해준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나전달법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계속 상대방의 잘못을 알게 해주어야겠다는 마음이 강하다면 소통은 어려워집니다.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면서 나의 감정을 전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 연락의 주제는 사소한 일이 아닙니다. 깊은 심리적 이유하고 관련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은 지나치게 상대방의 연락에 집착하거나 기대하는 데 반해서 한 사람은 그런 것들은 불필요한 일처럼 여기고 지나친 구속이라고 생각하는 경우, 또 한 사람은 상대방이 연락이 없을 때 크게 불안해하고 힘들어하는데 다른 한 사람은 나는 연락 따위는 아예 필요도 없고 그런 게 뭐가 중요한지 모르겠어라며 불안해하는 상대방을 도무지 이해하고 싶지 않을 때, 보통 쌍방 모두에게 다 과거의 경험과 관련된 심리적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위의 사례에서 A는 사실 어릴 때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시느라고 시골 할머니에게 맡겨져서 양육되었고 오랜 시간 부모와 떨어져 지내야 했습니다. A에게는 떨어짐에 대한 불안이라는 심리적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B도 역시 바쁜 부모님과 많은 형제들 때문에 무관심과 방임 속에서 자랐는데 A와는 반대로 자신의 슬픈 마음을 감추기 위해서 지나치게 독립성만을 강조하는 행동 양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의존과 독립은 적절한 것이 가장 좋지만 때때로 우리들의 과거 경험은 우리를 어느 한 방향으로 치우치게 합니다. 심리적 이유가 무엇이든 서로 어떻게 할지 협의가 되지 않는다면 계속 연락 문제가 갈등의 원인이 되고 자주 다투게 돼서 급기야 이별이라는 결과를 가져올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사랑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서로 연락을 어떻게 할지, 몇 번 할지에 대한 상세한 약속을 정하고 지키고, 지키지 못할 이유가 생겼을 때는 상세하게 그 이유를 설명해주고 또 상대방의 지키지 못하는 상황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사소한 문제 같지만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닌 연락 문제로 연인 사이에 갈등을 풀어나가는 공감 기술과 나 전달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어 나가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